따 요런 걸 시키나. 음, 참나. 세상을 사 등분합시다. <laughs> 마이너스 일, 오, 칠. 즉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고 하나, x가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은데 오보다 작은 거 하나, 그 다음에 x가 오보다 크거나 같은데 칠보다 작은 거 하나, 그 다음에 x가 칠보다 크거나 같은 거 하나. 이렇게 네 개로 쪼개버렸어. 그 다음에 네 개의 그래프 다 그려버립시다. 그냥 가자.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전부 다 음수겠죠. Y는 부호 바꿔서 부호 바꿔서 부호 바꿔서 빼기 삼 엑스에다가 더하기 얼마? 음, 음, 빼기 십이, 십일이겠네요. 요거 그래프 하나 그릴 거고, 얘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니까 얘는 양수야. 아직 얘들은 음수겠죠. 그럼 얘만 부호 그대로, 얘들은 부호 반대로. 그럼 마이너스 x에다가 십삼이가 요 그래프 하나. 요쪽도 볼까요? 어, 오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얘도 양수, 얘도 양수. 그대로 그대로. 얘만 부호 반대. 빼기 오니까 이 더하기 삼인갑다. 그 다음 칠이면 싹 다 양수겠죠? X 더하기 일, x 더하기 오, x 더하기 칠, 삼 엑스 빼기 십일이가 요렇게 그래프 네 개 그려놓고 높고 낮고를 따져보자고. 자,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거 하나, 왼쪽 그래프 하나 그려지겠죠? 바로 그려버릴까? 어, 마이너스 일 얼마 지나가노? 마이너스 일 십사를 지나가겠네요. 뭐 한 요쯤이라 칠까? 빼기 일 십사다. 됐나? 그러면서 기울기가 이렇게 되는 거네. 빼기 삼 엑스니까. 오케이, 위에서 한 개 내려옵니다. 됐죠? 내려옵니다. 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과 오 사이에서 한 오점이 여기라고 칠까요? 그럼 마이너스 일 넣어라. 마이너스 일 넣으면은 빼기 빼기 일이니까 십사가 되겠고, 그 다음에 오 넣자. 오 넣으면 팔 되겠네요. 한 오 콤마 팔 요쯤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칠까지는 어디냐? 칠, 여기가 칠이라고 치면 여기 오 넣으면 팔이지. 오 콤마 팔 딱 지나가고 칠 넣으면은 십, 십이네, 십. 한 요쯤 되지 않겠나? 칠 십. 오케이. 그 다음에 칠보다 크거나 같으면 요렇게 생겼죠. 여기 칠 넣으면 칠, 삼, 이십일에 빼기 십, 십이 딱 칠, 십을 지나가면서 오른쪽으로 쭉 뻗어나가면 된다 이거죠. 그럼 최소값은 얘네 얘 오 콤마 팔에서 팔이네, 팔. X가 오일 때 최소값 팔을 가지니까 둘이 싹싹 더해서 정답은 십삼이다. 이렇게 가자고. 됐나? 넘어갑시다. End.